어제 냉장고가 망가졌습니다. 꽤 오래 쓴 냉장고였는데 20년 이상 쓴 냉장고입니다. 하긴 얼마 전부터 소리가 이상하기도 하고 또 불이 잘 안 들어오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러려니 하고 그냥 내버려 뒀죠. 우리가 생활하면은 그렇지 않습니까? 다른 일들, 세상 일들 그런 걸 보면 내버려 둘 수밖에 없는 경우도 있지만 자연스럽게 그냥 그런가 보다 관여하지 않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갑자기 냉장고가 고장이 났을 때 지금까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던, 왜냐하면 그게 아니어도 그 냉장고가 아니어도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마치 덤처럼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딱 작동을 멈추니까 좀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일들을 생각해 보았죠. 요즘 N번방이다. 또 무슨 범죄들, 정치권에 있는 사람들, 또 고위층 이런 사람들이 권력형 투기 같은 것, 이런 거 뉴스 나옵니다. 그럴 때 생각을 해보죠.
저거 어떻게 싹 없앨 수 없을까? 예전에는 세상을 정말 바람직한 곳으로 만들어 보겠다. 또 그럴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아마 나이가 들고도 계속 그런 생각을 한다면 그런 사람을 이상론자, 또 좀 다른 의미로는 혁명가 이렇게 부르겠죠. 그런데 세상이 자기 혼자 사는 게 아니고 또 다른 사람을 모두 가르쳐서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가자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죠. 그래서도 안 되고. 그런데 이제 보면 흔히 선과 악이 병존한다 이런 말을 했던 것, 그러면 어떻게 생각을 합니까? 원을 그려놓고 반을 딱 갈라서 한쪽은 하얗고 한쪽은 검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런데 그렇다기보다는 선과 악이라는 것이 혼재되어 있으면서 빛이 비치면 하얗게 되고 빛이 가려지면 검게 되고, 그래서 우리 모두는 선할 수도 있고 악할 수도 있다. 이렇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끔은 대책 없이 악한 사람들을 보게 되고 또 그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다. 그런 걸 느끼게 되죠. 그래서 N번방 사건이 나왔을 때 사실은 이것이 손석희 사장이라든지 이런 뉴스가 나오기 전에는 들여다보지도 말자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물론 그렇게 생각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그런 것이죠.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피라밋에다가 다 넣어놓고 상층부 한 1%를 빼놓고 나머지는 머리가 안 좋다 이렇게 말을 하면은 모두들 화를 내겠죠. 객관적으로는 그게 사실일지라도. 그런데 그렇게 머리가 안 좋으면 안 된다고 보는 것은 리마연의 기본적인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그렇게 머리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자기 삶을 잘 관리하면 한 50% 이상은 머리가 좋다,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머리의 문제가 아니고 삶의 자세가 문제인 것이죠. 우리나라에서 보면은 청년들은 청년기를 다 보내도록 의존적인 삶을, 지금 중국 코로나가 이렇게 극성인데도 놀러 다니겠다. 그리고 우리는 젊으니까 이런 소리들을 하는데 어째서 그렇게 무지한가? 어째서 그렇게 생각이 없는가? 그런 좀 안 됐다, 그렇게 느낍니다. 그것도 도리가 없는 겁니다. 그렇게 앞으로 10년이 휙 가고 나면은 그저 그런 중년이 될 테니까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은 여러분의 집안에 가까운 데에 그런 사람이 있으면 10년 후에 후회하지 않을 다른 생활을 하도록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어야 할 겁니다. 물론 그때도 강제할 수는 없죠. 내 가족도 강요할 수 없고 세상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더더욱 강요할 수 없고, 그러면은 마음에 들지 않는 범죄를 저지르고 그리고 정직하지 않고 어떻게 보면 과연 저렇게 사는데도 인간은 존엄한가? 나는 문득문득 그런 고민을 하는데 억지로 머리가 구겨 넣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그래도 인간은 존엄하다. 그런데 사실 마음은 냉랭하죠. 존엄하다 하면서도. 그러면은 어떤 사람이 존엄하지 않다, 존엄한가에 대해서 어떤 사람을 보면 의문을 느끼는가? 그냥 대충 말해서 우리나라의 한 절반, 여러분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이런저런 모습들. 간단히 말해서 범죄를 저지르고 범죄적 인생을 사는, 또 사람으로서 바람직하지 않은 그런 삶을 사는 그런 사람들. 그러면 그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과거에 대만에서 그랬듯이 싹 실어다가 태평양에 빠뜨릴 것인가? 아니면 요즘 가끔 나오는 이야기처럼 김정은이한테 보내버릴 것인가? 그런데 그럴 수 없다는 것은 우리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냥 같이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사는 이곳이 오늘보다 내일, 올해보다 내년 그렇게 더 나아질 것인가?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가령 50%가 범죄를 저지른다든지 사람을 속인다든지 불성실하다든지 이렇다고 해봅시다. 그 사람들이 신경 쓰면서 항상 조마조마하는 것은 이번에 한탕 하려는 이 범죄 계획이 실패하면 어쩌지? 이런 것도 한 가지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을 잡는 것은 경찰이 있죠. 이 수사 조직이 그런 것을 담당합니다. 사실 우리처럼 자기 인생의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들은 수사기관하고는 아예 관계없이 살아가는 그것이 당연한데 가끔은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죠. 정치적으로 그렇다. 과거에는 사상적으로 혹은 더 과거에는 종교적으로 그런 옳지 않은 일들이 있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어떻든 우리 대부분은 수사기관하고는 관계없이 살아갑니다. 어떻게 더 잘 살 수 있을까? 이런 것이지 어떻게 안 잡혀갈 수 있을까? 이러지 않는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원을 반으로 나눠서 아래쪽에 50%는 수사기관, 국가 조직이 관리를 합니다. 여기에서 유의할 것이 정원에 풀을 베는 것을 생각해 보면 됩니다. 정원에 잡초 한 포기도 없이 샅샅이 다 풀을 베겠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될까? 김을 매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면 되겠죠. 그런데 이 정원이 작은 단독주택이면 모르는데 요즘처럼 대단히 그 집단 주거지역일 경우에는 어떻겠습니까? 어렵겠죠. 그래서 잡초 한 포기도 용서할 수 없다. 이런 생각을 하는 그 행정 관리자가 있다면 그건 그냥 독재자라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일정한 정도로 너무 튀어나온 것들만 쳐내는 그런 식의 그 풀베기를 해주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나라 전체의 범죄 건수가 그리고 그 흉폭한 범죄의 정도가 어느 정도 억제가 됩니다. 그렇게 유지를 하고 이제 제대로 이것을 잡아가는 것은 교육을 통해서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아가야 한다. 본인들이 자각을 해야 하는 것이죠. 나머지 위쪽에 있는 50%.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있겠죠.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우리는 각자의 삶을 가치 있게, 가치 있는 삶으로서 그렇게 성취해 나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 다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그러니까 우리 50%가 100%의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그 책무를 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국회의원이나 대통령이나 아니면 지자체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하는 것이 아니다. 누누이 이야기를 했죠. 그들은 단지 현재를 유지하기 위해서, 현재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뽑아서 그 일로, 그 일에만 전념하도록 놔둔 일꾼이다. 그들이 우리가 사는 곳을 더 나아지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그런 것은 과거에 어떤 영웅을 추구하던 시대, 리더, 지도자를 추구하던 시대에 나온 이야기고, 지금과 같은 국민주권주의 시대, 헌법주의 시대에는 그들은 현상 유지를 하는 그런 관리인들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발전하려면 그들은 능력이 되지 않는 것이죠. 매일 순찰을 돌아야 되는데 그 사람이 언제 사람들을 선하게 그렇게 만들겠습니까? 애초에 일이 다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 더 나은 곳으로 가도록, 그리고 우리가 내일이 왔을 때는 더 성장해 있도록 하는 것은 능력 있는 50%의 책임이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세상이 공평하다. 그런 것이 왜 나만 그래야 되느냐? 왜 우리만 계속 이것을 세상이 잘못되고 있다고 고민을 해야 하느냐? 이러면 안 되는 게 그만큼 우리가 능력이 있다 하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능력이 있고 할 수 있으니까 더 많이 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은 돈이 많은 사람이 그 돈만 있으면 뜻있는 일을 할 수 있을 때 그 돈을 기부하는 스스로 어떤 의무감을 느끼는 그거하고 비슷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보다 능력 있는 50%가 살아가는 그 삶이 공동체를 가꾸고 공동체를 더 나아지게 만드는 것까지 우리의 과제로 되어 있다. 이런 생각을 해봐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그 이슈라든지 시사적인 문제를 보면서 비판만 하면 끝이 아니다, 이런 겁니다. 왜냐하면 대통령이 잘못한다 이렇게 비판을 하면 그 사람이 국민이 시킨 일꾼으로서 법을 잘 못 지키고 일을 잘 못하고 그래서 비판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주 이것은 치명적인 것이죠. 그런 경우에 그런 일꾼은 해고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데 많은 문제들, 우리 국민의 수준 문제들, 여기에 대해서는 대통령에게 말을 할 수 없는 것이죠. 그 사람보다 더 능력 있는 우리 스스로가 책임을 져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조급하지 말고 또 분노하지 말고 솔선수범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모두 어떤 일이 있어도 그것이 우리의 조건이다. 우리의 환경이다. 거기에 능력 있는 우리가 있다. 그런 생각으로 분노하거나 실망하지 말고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 매일매일 노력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